매실도 청을 담그는데 요것도 한번 청을 설탕에다가 청을 담그면 어떻겠나 싶어서 이건 먹어보면은 아주 새콤하고 매실보다 맛이 더 있습니다. 그래서 장에도 좋고 변비에 좋다는 푸른을 갖고 한번 효소를 한번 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푸른 10kg에 설탕 3kg짜리 3번 9kg를 갖고 한번 효소를 한번 담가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제 저녁에 깨끗이 씻어서 물을 빼둔 상태입니다. 아이고. 야. <clears throat> 프레지덴트는 아직 가가 아직 조금 적습니다. 그래서 우리 농장에는 빅퍼플은 가가 아주 상당히 굵습니다 지금. 그래서 맛도 들었고, 그래서 한번 효소를 담굽니다.
예. 잘 안 떨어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거는 다시 어느 정도 내려가면은 다시 더 보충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푸른 청을 매실 같이 같은 비율로 한번 담가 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3개월 뒤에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대가 상당히 됩니다. 자, 이상 푸른 농부였습니다.